자, 가겠습니다.
아, 멈춰 있구나.
저 차 그냥.
아닌데?
뭐야? 뭐지? 어이씨, 놀래라. 어이씨, 놀래라.
애기도 탔나 봐.
어머!
탔어.
야. 자, 블박차는 좌회전이 유턴이 대기하러 가는데 갑자기 뭐 넘어왔어요?
중앙선.
중앙선 침범 사고는 보통 십이 대 중과실이라고 그러죠. 열두 가지 예외 사유로서 형사처벌 대상입니다.
어.
중앙선 침범 사고는요, 다른 거랑 부딪혀서 하든 다른 거 피하든 팍 하든 그런 경우는 중앙선 침범 사고가 아니에요.
네.
그쵸, 그쵸.
내가 잘못해야 돼, 내가.
오케이.
그러니까 내가 잘못하는 건 여러 가지가 있죠. 불법 유턴, 불법 좌회전, 앞차 추월하기 역주행.
음.
그것뿐만이 아니라 졸다가
음주.
또 빗길에, 빗길에 빨리 가면 미끄러지잖아요.
감속 안 하고, 아, 미끄러졌다.
미끄러서 넘어가는 거.
미끄러지네.
이런 거 다 중앙선.
눈길도 마찬가지겠네요, 선생님, 그러면.
그런 것도 내가 일부러 넘어갈 마음이 없었잖아요.
예. 음.
어.
그렇게 중앙선 침범 사고예요. 그러니까 나의 잘못으로 인해서 내가 중앙선 넘어가면 예, 그런 것은 중앙선 침범 사고예요. 그럼 상대편은 처벌 받는다, 안 받는다?
받아야죠, 그럼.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어? 다 받아야 된다는데 왜 X예요?
이 중앙선 침범 사고인데 이제, 이제 도저히 제어할 수 없는 내 의지와 상관없이 중앙선을 넘는 사고였기 때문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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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제어를 못했죠?
그러니까 뭐 미끄러짐이 좀 보였거든요. 그러니까 미끄러졌기 때문에 이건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어쩔 수 없이 중앙선을 넘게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게 아니지 않았어요?
안 보였는데.
자,
저렇게 차가 미친 듯이 넘어올 리가 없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무슨 일이 있지 않았나.
어, 다시 보시죠.
네.
뭐가 없었는데.
아, 어, 안 보였는데요?
어? 아, 받았잖아. 부딪혔다.
어?
받았어요, 선생님. 맞다. 받았어요, 선생님.
받았네.
어, 있었네.
맞다니까요.
어, 있어, 있어.
어, 그럼 X네.
어, 그럼 X다.
선생님. 오, 선생님.
있어, 있어. 어, 그럼 X다.
선생님. 오, 선생님. 선생님, 저 부딪혔어요. 맞아요, 선생님.
어, 일 차 추돌 있었네.
예.
요, 요 차랑 어디 부딪힌 것 같아요.
어, 부딪혔어요.
예, 이 차량, 예, 맞습니다, 선생님.
부딪혔어요. 예.
예.
우회전에 나오는 요 차 때문에 저 차 때문에 갑자기 오는 걸 피하다가 이런 거는 중앙선 침범 사고가
까만 차.
아니다.
아니다. 바로 쳐서 맞추는 거 그런 중앙선 침범인데 돌려치는 거 있잖아요.
네네네. 쓰리 쿠션으로요. 예.
예. 그 쿠션으로 들어가는 건 중앙선 침범 사고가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다른 거랑 부딪혀서 하든 다른 거 피하다 팍 겨우 피하다 하든 그런 경우는 중앙선 침범 사고가 아니에요.
네.
내가 잘못해야 돼, 내가.
오케이.
아.
이번엔 블박차 신호대기하고 있습니다.
예.
아, 이것도
정면에서?
또, 또, 또.
날라오는 거 아니에요?
저거지, 저거지, 저거지.
어, 너무 빨라, 너무 빠르다.
저거지.
너무 빨라, 너무 빠르다.
저거지! 우와. 저거지, 저거지, 저거지. 저거지! 우와.
다 쫓겼어.
어, 피난 거.
어머머머머. 어, 피야?
피해요?
아이, 아이, 피 아니에요. 아이.
피 아닌가?
토마토인가?
아이, 아이. 아, 뭐가, 뭐가 튄 거 같은데 그냥?
이게 뭐, 뭐, 뭐 뻘벙이 무슨 그릇인가 뭔가.
어, 뭐야, 깜짝이야.
피야.
어, 왜 그래? 무섭게.
저 차는 오다가 이거 부딪히고, 그죠?
아.
튕겨져서.
아.
이번 사고는 중앙선 침범 사고다 아니다?
아, 이거 본인 실수 아니야?
뭐야, 이거는 당연히 사고지.
사고다.
음.
맞죠? 오케이.
어.
어, 어, X?
왜요?
그러니까 오늘 방송에 많이 나오고 싶으신.
X? X?
아니, 운전자가 저기 나와 있는 턱을 인지를 못했다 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왜 X?
아니,
왜, 왜 인지를 못했을까요?
졸아서.
졸음운전일 수도 있고 한눈 팔을 수도 있고.
하하.
그럼 저기에 부딪히지 않고 자기 혼자 한눈 팔다가 또는 졸다가 중앙선 넘어오면 중앙선 침범 사고다 아니다?
네. 네, 사고다 그거는.
사고다.
예.
그러면 혼자 그냥 들어온 거나 저기 잠깐 튕겨서 온 거나.
아, 그래요?
저기 부딪힌 것도 본인 잘못이죠.
그쵸.
네.
예. 튕겨서 이쪽으로 온 것도 본인 잘못이죠.
그쵸.
야, 근데 좀 황당하다.
진짜 어떻게 저걸 모르냐?
운전하지 말아야지.
근데 이것도 날벼락 중에 하나네요. 어떻게 보면.
날벼락이죠.
그렇죠. 예. 자, 이번엔 요 차가 이렇게 해서
나가려고.
여기 중앙선 있어요, 여기.
네.
중앙선 있으면 원래 어떻게 해야 돼요?
이쪽으로 우회전.
이렇게 가야 되죠.
네.
아, 설마.
아, 이, 절로 가려고?
아, 근데 다.
아, 바로 한 번에.
대부분 다 저렇게
아, 근데 그렇게 가는 사람 있지,
사람도 있지.
아니, 근데 대부분 차 안 오면 다 저렇게
짧으면.
맞아.
가, 사실은. 어.
이렇게 가려다가 뭐랑 사고가 나는지 보시겠습니다. 어, 차, 어, 아!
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머!
어떡해.
어머, 어머.
괜찮아?
어머.
나.
어머!
어떡해.
어머, 어머.
괜찮아?
어, 반응 속도가.
근데 자전거 너무 빨리 온다.
어, 그러니까 자전거 쟤도 어우.
자전거 거의 삼십인데?
자전거도 좀 너무 빨랐죠?
네.
그리고 자전거는 제일 중요한 게
헬멧.
헬멧!
안 썼어. 그죠?
그래도 많이 안 다친 것 같아요.
이 차는 어디까지 갔어요?
중앙선 넘었어요.
중앙선 넘었어요.
넘었네, 넘었네.
저 학생은 오다가 피하면서 중앙선 넘진 않았죠, 그죠?
네네, 안 넘었어요.
자, 이 검은 차가 중앙선 여기, 여기, 여기 넘어갔어요. 이 점선의 중앙선은 넘어갈 수 있다, 없다?
있다.
있다.
어?
있다, 있다, 있다.
자, 그래서 이런 것까지 감안해서 중앙선 침범 사고다, 아니다.
사고다.
사고, 사고다.
사고입니다, 무조건.
이거는 무조건.
지금 저 중앙선이 황색선이 점선으로 되어 있잖아요. 저거는 점선은 들락날락 할 수 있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중앙선 침범 사고로 안 볼 것 같아요.
저긴 들락날락 할 수 있는 도로가 아닌데 왕복 이 차선인데 어떻게 반대쪽 차선으로 넘어가도 돼요, 그러면?
어, 근데 점선으로 해놨잖아요. 아, 안 되는데 이유가 있겠죠. 점선으로 해놓은 데는.
와.
안 되면 실선으로 하지 않았을까요?
저 실선이 아닌 이유가 있겠죠.
왕복 이 차선에서 와, 와 들락날락이 가능하다고?
갈 수는 있지만
안 되죠.
점선인 이유가 있겠죠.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 보고.
아, 점선인 이유가 저기 건물로 빠지기 위해서 넘어갈 수 있다는 거 아니에요?
점선은 넘어갈 수는 있어요.
네.
갈 수는 있다.
추월만 할 수 있어요.
아,
오.
아, 우리 그때 배웠어, 시골길 할 때.
점선, 점선.
그러네.
어. 중앙선은 점선도 있고 실선도 있어요.
예.
어, 점선은 그러면 가도 되나요?
아.
추월할 수 있는.
아, 넘어갔다가
다시 돌아와야
다시 와야 된다.
되돌아와야 돼요.
예.
이곳은 점선입니다. 잘 안 보이지만.
어, 진짜네.
아, 이거는 몰랐어.
예.
어, 진짜네.
아, 이거는 몰랐어.
예. 계속 이어져 있는 이곳에서 앞차는 좌회전을 했어요. 저거는 중앙선 침범이에요.
와.
어...
근데 깜빡이 켰다 그러면 그래도 불법 좌회전이니까요.
반전이다.
이건 반전이 있네요.
자, 그러면 어떻게 돼? 갔다가 어떻게 하는 거다?
다시 돌아와야 돼요.
돌아와야 된다. 다시 돌아와야 된다.
아.
그럼 가다가 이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건 안 돼요.
그럼 아까 중앙선 침범,
침범 사고예요.
예. 이렇게 좌회전하면 중앙선 침범으로 잡아요. 그런데요. 그런데요. 저건 중앙선 침범으로 법원에 가면 아니라고 볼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 이거.
중앙선 침범 사고는 기본적으로 맞은편에서 오는 차, 중앙선을 믿고 오는 차를 보호해 주는 거예요.
그럼 X인가 보다.
지금 방향이 어때요?
같은 방향이요.
같은
방향이 같은 방향이죠? 왜냐면 원래는 이렇게 가야 되니까. 그 자전거 이렇게 오잖아요? 같은 방향.
같은 방향이니까.
오.
이 차가 우회전을 이렇게 해서 가야 되는데 우회전을 좀 크게 직각으로 딱 꺾었으면.
아.
어, 그것도 같은 그러네.
그럼 이 자전거 어떻게 하겠어요?
부딪혀요.
놀래죠.
네.
놀래갖고 똑같이 요, 요, 이쪽으로 꺾는데 뒤를 들이받을 수도 있죠.
네.
그러네.
아, 근데 이렇게 가도 부딪혔겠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아, 요거, 요거는 중앙선 침범하지 않더라도 원을 좀 크게 그렸으면 위험하게, 위험하게 우회전했으면 같은 사고가 될 수도 있겠구나.
똑같은 일이에요.
이런 사고가 있었어요. 차가 여기서 이렇게 나올래다가 이렇게 오는 차랑 부딪힌 거예요. 아까 거랑 사고 형태는
같다.
비슷해요.
같죠?
예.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에 있었던 판결인데요.
공소를 기각한다.
어.
즉 중앙선 침범 사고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혐의 없다.
네.
왜? 반대 차선에서 넘어오던 차가 아니라 같은 방향끼리는 크게 돌아서도 같은 사고가 일어날 수 있다. 그런 취지로 항소심, 대법원에서도 상고를 기각한다. 결국 중앙선 침범 사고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 결국 아니구나.
그런데 저 멀리 보세요. 여기서 어떤 사고가 일어날까요?
어, 유턴해서 오토바이! 그렇지!
어머! 어머!
어, 유턴해서 오토바이! 그렇지! 이거 봐봐.
어머!
오, 그러니까.
오, 어떡해. 어, 많이 다쳤겠어.
어, 왜, 왜, 왜?
불법 유턴이잖아.
어.
완전, 완전.
불법 유턴이죠. 지금 같은 방향길이라는 이유로 이런 걸 중앙선 침범 사고로 안 보거든요.
와, 이거는 너무, 이거는 너무, 이게 선생님 너무 심한데, 이건요.
너무 심하죠? 그죠?
예.
아니 이거는 침범으로 해줘야.
그래서 같은 방향길일 때는 중앙선 침범 사고를 일반적으로 보지는 않겠다는 것이 법원의 입장이고 또 경찰도 그렇게 하고는 있습니다만은 앞으로 좀, 같은 방향끼리도 중앙선 침범의 의도가 명확할 때는 특히 이런 경우에는 저도 개인적으로 이런 경우는 중앙선 침범 사고로 처벌해야 옳지 않겠는가.
음, 좀
이거는 중앙선 사고인 것 같아요.
저거는 진짜 처벌해야겠다.
네. 근데 언젠가는 중앙선 침범의 의도를 갖고 했을 때는 중앙선 침범 사고로 바뀔 가능성도 얼마든지 있는 겁니다.
있다.
중앙선 넘어가는 거 안 돼요.
안 돼요.
예.
안 돼요.
예.
그러다가
그러다가
했구나.
그러다가
고속도로예요.
이렇게 됐습니다.
와,
블박차 큰 트럭입니다.
다음에 가자.
왼쪽에서 흰, 흰색 차 보세요.
아, 갑자기 빠지나 보다.
아, 도저히 못 참겠다 이거.
어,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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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빠지 빠지려고 한다.
가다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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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저거 왜 그래? 저렇게 들어가?
아, 진짜 또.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저 흰색 차가 여기
보일까요, 이거? 안 보이겠죠?
어머 어머 어머! 아니 저거 왜 그래?
진짜 또.
아 이게 무슨 일이야?
너무한다.
아, 너무해 진짜. 어.
저 왜 그랬을까요?
화장실 때문에.
휴게소 들어가려고.
갑자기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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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게소 휴게소.
아니 지금 말해도 에이, 이건 알려준 사람도 잘못했다.
아니, 지금 들어간다고?
아 맞다 한 거야. 아 맞다.
갑자기 보여가지고.
도대체 왜 이렇게 뛰어? 왜 이렇게 갑자기 들어왔어요? 했더니 아이고 집사람이 휴게소 급하다 그래갖고.
달리면서 들어가야지 브레이크 잡으면서 들어간다, 고속도로에서.
아휴,
몇 차선을 한 번에 가.
이건 너무 민폐입니다.
진짜.
그런데 고속도로의 휴게소가 한 몇 킬로미터마다 하나 정도 이- 보이던가요?
사십 킬로미터?
십오, 십오.
삼십.
네.
네, 약 삼십.
어, 삼십?
사십.
약 삼십.
진짜 많이 있구나.
또 휴게소와 휴게소 사이에는 뭐가 있죠?
졸음
졸음쉼터.
쉼터.
아 쉼터.
그래서 졸음쉼터, 휴게소 그것은 대체로 한 십오 킬로미터마다 하나씩 있대요. 십오, 십육 킬로미터마다.
다.
다
이게 잘 보면 보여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선생님.
자, 그다음에 혹시 이거 기억나세요?
어? 이거 기억난다. 몇 개 있었어, 이 여기 안에서.
네, 보시죠.
뭐야 이거? 어 무서워. 왜 이렇게 빨라?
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소변 때문에 그냥 지나가나?
어, 무서워.
아, 이거 이대로 부딪히.
아, 살아.
아, 아, 어, 뭐야, 무서워. 깜짝이야.
어떻게 됐어요?
아, 안 되는 거.
차로 폐지라고 써 있잖아, 저 위에.
차로 폐쇄.
일로 갔잖아.
아, 그러네.
이쪽으로 들이받아요.
X 쳐있는데.
급해가지고 그런 걸 거야.
왜 급했을까요? 왜?
마려워서.
화장실, 화장실.
마려워서요.
화장실 급한 거예요.
아, 그럴 수 있어, 이해해.
그럼 저쪽으로 붙어야 되는데, 갓길로.
오, 이거 왜 그래요?
뭐야, 뭐야.
오, 왜 그래요, 선생님?
왜 그러세요? 왜 그러시지?
건국대학교에 출발하셔서 집이 안양이래요.
아.
지금 안양 과천 다 왔잖아요.
아유, 오래
이제 집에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이제 빨리 빨리 집에 가야지. 늦게 발견된 거죠. 이게 이게 보이겠어요? 그냥 빨리 빨리 집에 가야지, 집에 가야지, 집에 가야지, 집에 가야지 하는데 이게 중간에 휴게소도 없었어요.
어떡해.
그래갖고 저 아는 분은 그냥 방석 두 개 깔고 오셨.
아, 여기
여기 그냥 방석 두 개 깔고 오셨.
아, 여기 여기 폐쇄된 곳이라서 여기서 보시려고 그랬나?
여기 옆에 가도 되는데.
아, 그래, 여기 세우면 화장실 있는데.
어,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오른쪽에 그
어.
요금 내야-
하이패스 다는 곳.
그렇지, 여기, 여기, 여기 톨게이트 사무실이죠.
맞아요.
네.
가니까 바로 해주시던데.
네.
네.
여기 화장실도 있죠.
네, 화장실 있어요, 저기.
있죠, 있죠.
근데 이분은 화장실 없으면 불안해진대요.
어.
아.
과민성 방광염.
아. 아유.
어, 세상에.
너무 급한 마음에 집에 여기서 이제 조금만 가면 집이래요.
와. 아, 그러면 안 돼. 그러면 끝난 거예요.
그치, 그치.
곧 집이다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
나와요.
아, 너무 급하니까.
나와요.
그러면 일반 도로에서요.
보다.
시내 도로에서 어, 화장실 급하다. 제일 편하게 갈 수 있는데 어딜까요?
주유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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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유소, 주유소.
아.
주유소는 개방돼 있잖아요.
예, 주유소 개방돼 있고 주유소는 차를 바로 세울 수 있잖아요.
맞아요.
앞에 어디 차를 어디다 대.
만 원 정도 넣고.
그다음에 두 번째 어디가 더 편할까요?
저 파출소로 화장실 간 적이 있어요.
아, 그래요?
아, 진짜?
네. 아빠랑 바다 여행 가고 있었는데 화장실이 없더라고요.
응.
그래서 어, 너무 쌀 것 같다 <laughs> 했더니 아빠가 파출소로 데려가지고.
아, 네.
어, 센스가 있으시네, 아버지가.
네, 주유소가 있으면 제일 좋고 두 번째는 지구대나 파출소.
오. 전혀 몰랐어.
예.
저 생각했는데 약간 실례될까 봐.
예, 아무리 급하더라도 안전이 우선입니다.